우리는 바바 가족 누구나 다 친절하고 다정해요. 즐겁게 장난치고 랄라 뭐든 변할 수 있어요. 마음대로 우리 집에 놀러와.
언제든지 함께 바바파파 barbamama 바바브라이트 바바리부 바바벨 바바브라보 바바보 바바주 바바랄라.
신나게 놀아요 바바파파.
바바마마의 송아지들이 많이 자라서 이젠 돌보기도 쉽지 않습니다.
잠깐만요. 난 종이 아니에요.
자, 이제부터 우유를 줄 테니까 한 마리씩 얌전히 먹어요.
바바 브라보, 바바 브라이트, 이리 와봐. 재밌는 게 있어.
<laughs> 그래.
우유다. 좋은 수가 있어. <laughs>
자, 제일 먼저 너.
좋겠다. 맛있겠다.
바바주, 좋은 생각이 있어. 모두들 이쪽으로 와봐.
그치? 좋았어.
자, 그럼 저쪽으로 가자.
그래, 그래. 재밌겠다.
자, 준비됐지? 응. 누구부터 할래?
나? 그럼 바바 변신.
<laughs> 그건 우유병이잖아.
그럼 다시.
에이, 얌전히 서 있어. 이렇게 자. 됐다.
이러면 돼? 얼룩무늬만 있으면 송아지랑 똑같겠다.
그래. 자, 얼굴에도 이렇게 어때? <laughs>
우와,
우와,
자, 안으로 들어가.
어이, 얘는 누구야? 못 보던 앤데 저리 가.
응? <laughs> 다음은 너. 이상하게 생겼네. 이런 송아지도 있었나? 어? <laughs> 아, 그래, 알았다. 자, 이리 오렴.
<laughs> 자, 이번엔 나다. 바바 변신. <laughs> 자, 잠깐 실례.
어? 어이?
뭐야, 이 녀석은?
얘 우리 식구 맞아? 아이고, 누구야?
어휴, 못 참겠다.
좋아, 바바브라보 들어가. <laughs> 나도 들어가야지.
어?
이게 뭐야 이거?
어? 이상한 게 왔네. <laughs> 이것도 소야?
이상한 애들 되게 많다.
어디가 이상한데?
<laughs> 새까만 데다 털복숭이고.
아니, 어? 너희들이었구나. 나가지 못해? <laughs> 참. 우유가 먹고 싶었던 모양이로구나. <laughs>